그럼 비제이 세야는 지금 구속 송치됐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수사기관에서는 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마약 사건으로 구속되는 경우에 무죄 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네, 오늘도 서울대 법대 나온 우석이랑 <laughs> 이슈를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희 그래서 이름이 있죠? 우석이다!
<laughs> 예, 검사들은 이제 전담이라는 게 있거든요.
<laughs> 전자담배요?
아이고, 막 나가시네.
<laughs> 전담.
<laughs> 그 약간 비슷한 건데 <laughs> 주로 하는 분야?
네. <laughs>
이런 걸 이렇게 전담으로 이렇게 해줘요.
음.
전담이 마약인 경우가 있어요. 넌 뭐하니? 그러면 마약하는 누구 검사입니다. 내지는 뭐 강간하는 누구 검사입니다.
아, 좀 그렇다.
<laughs> 이러면 이게 약간 어감이 그렇더라고요.
그럼 변호사님은 뭐였어요?
검찰에 있을 때 뭐 특별수사랑 뭐 공안 수사랑 뭐 기획이랑 그런 거 많이 했었어요.
약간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거 없나요?
예.
강간하는 검사입니다 이런 것처럼.
한 때리는 검사라고.
<laughs> 아, 후배들을 때리는 검사.
<laughs> 오늘 주제가 이제 마약 가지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아프리카 비제이 세야 마약 사건 이야기를 해보기로 했잖아요. 사건 내용이 뭔가요?
비제이는 아세요? 아, 이거부터 짚어지는 거 확실히 짚어야죠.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그 비제이?
비제이는 아시죠?
비제이 뭐 보인가?
아, <laughs> 그 아프리카 티비라는 플랫폼에서 이제 비제이, 인터넷 개인 방송을 하는 그런 사람들한테 이제 비제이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세야라는 사람의 사건이래요.
<laughs> 네. 음. 음.
이 비제이 세야가 아프리카 티비 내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뭐 지금 저희가 뭐 전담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거의 아프리카 티비의 전담 비제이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네. 근데 그분은 뭐 방송하시는 분인데요?
뭐 연애 콘텐츠 얘기도 한다고 하는데 저는 관심이 없는데 우리 피디님이 연애에 관심이 많아서 그래요.
연애 콘텐츠? <laughs> 네.
글로 배운 스타일.
아, 연애를 글로 배우시거든요.
그러니까 맨날 울지. 그럼 안 돼.
어떤 게 문제냐, 이 마약과 관련돼서 연루가 됐다라고 해서 지금 구속 송치 됐죠? 근데 일단은 혐의를 부인하고 있습니다. 아프리카 티비와 유튜버에서 활동을 했었던 인터넷 방송인 김강패랑 친구인데 이 사람이 깡패 출신인가요? 그래서 강패인가 봐요.
<laughs>
조직폭력배 출신이래요. 근데 일단은 이 사람이 현재 팔월 달에 마약을 했다라고 확정이 된 거죠. 세야가 그래서 잡혀 들어갔어요. 그리고 세야가 아니다, 나는 무관하다, 마약 같이 안 했다.
음, 무관하다. 근데 구속됐다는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구속 송치가 됐대요.
어,
정확히 얘기하면 일 년 반 전에는 했다라고 이제 시인을 했고 그때는 했는데 그 이후부터는 안 했다.
그러니까 이 사건은 나랑은 무관하다.
뭐 작년에 생방송에서 자기가 어떤 사건에 대해서 얘기는 하고 자백을 했다 그랬죠. 그때는 자기가 한 게 맞는데 지금 이 김강패와 연루돼 있는 마약 사건에 대해서는 나는 연루돼 있지 않다라고 혐의를 부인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음, 되게 전형적인 마약 사건이네요.
그럼 비제이 세야는 지금 구속 송치됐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어느 정도 좀 수사기관에서는 했다라고 가정을 하는 건가요?
네, 네. 마약 사건으로 구속되는 경우에 무죄 나는 경우 거의 없습니다. <laughs>
그만큼 확신이 있을 때 구속을 하는 거예요?
네, 네, 네.
지디는 그냥 풀렸잖아요.
어?
불송치로.
근데 이건 뭐 몸에서 반응이 안 나왔을 테니까 뭐 그런 거죠.
네.
뭐 근데 이제 뭐 신체에서 뭐 마약 투약한 반응이 나오고 이러면 뭐 그냥 그걸로 거의 게임 끝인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마약을 한 번 한 사람, 두 번 한 사람, 세 번 한 사람 다 다르잖아요. 그거에 따라서 형량이 좀 달라지나요?
맞아요. 엄청 달라져요. 근데 마약은 기본적으로 형이 엄청 세요.
어, 그래요?
징역 칠 년 이상, 징역 오 년 이상 막 이런 식으로 막 구성이 되어 있고, 보통 범죄는 이제 벌금형이 있는 게 많거든요.
네.
근데 벌금형이 없는 경우가 더 많아요, 마약은. 예, 징역형으로만 처벌해야 되는 경우가 많고, 보통 뭐 처음 투약해서 걸리고 나면 집행유예나 이런 걸 해주는데, 그 다음에 걸리면 집행유예 잘 안 해요.
어, 네.
그러면 거의 실형하거든요.
네.
그럼 만약에 이 사람이 집행유예 기간 중이었고 그러면 뭐 집행유예 받은 형이 이제 뭐 이 년 유월에다가 이번에 실형 받고 그럼 막 사 년씩 막 오 년씩 막 살아야 돼요.
그러면 유통만 하면요?
투약하는 게 더 문제가 클 것 같아요? 유통하는 게 더 문제가 클 것 같아요?
나는 유통에 한 표.
음, 유통이 훨씬 무거워. 유통이 훨씬.
사실 유통을 안 하면 할 수가 없잖아요. 마약을 뭐 어디 편의점 가서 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맞아요. 마약 사건이 사람들 보면 되게 어렵게 생각하고 되게 특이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건 중에 사실 거의 제일 단순한 사건입니다. 근데 왜 단순할 것 같아요?
어쨌든 그냥 한 사람 잡고 유통한 사람 잡으면 되니까.
음. 그러니까 투약을 했네 안 했네가 제일 기본 컨셉이에요. 마약 유통하는 사람들도 대부분 다 투약합니다. 그냥 몸 검사해보면 알죠. 그래서 제일 간단하게 이제 소변 검사를 해보고, 소변 검사는 바로 이제 결과를 알 수 있고, 내지는 소변 검사에서 반응이 나오지 않는 경우에 이제 모발이라든가 몸에 있는 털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뽑아가지고 검사를 해요. 이렇게 손가락에 모발이라고 하면 이때 마약을 했으면 모발이 성장함에 따라서 이게 밀려서 올라가요. 예, 그러니까 모발의 길이, 성장하는 속도 이런 거를 감안해가지고 언제 투약했는지도 추정을 하는 거죠.
아, 네. 오.
소변 검사는 몸에 소변이 이제 바로 배출되기 때문에 투약하고 나서 얼마 안 돼야지 소변 검사가 나와요.
네.
민소 씨는 하면 상당히 위험하겠는데?
여기에 이제 역사가 다 있는 머리카락이니까. <laughs>
그래서 가끔 가다가 이제 뭐 연예인들 마약 사건 났다고 하면 털을 다 밀고 간다든가, 예, 내지는 뭐 이걸 다 뭐 탈색시키고 막 난리 쳐가지고 모발의 마약 성분을 없애버린다든가 그런 걸 한다고 하잖아요.
눈썹까지 다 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소변 검사하고 모발 검사하고 나면 이 사람이 투약을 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단이 가능해요. 음. 그러면 이제 뭐가 이슈 될 것 같아요? 같아요?
누구랑 같이 했는지, 어디서 했는지?
음, 맞아요. 둘 다 맞는데 되게 잘한다.
어. 좀 관심이 많아가지고.
<laughs> 한번, 한번 다녀왔어요? <laughs> 그래서 머리 탈색한 거 아니에요?
관심이 많. 저는 그래서 그거 알고 있거든요. 마약을 하면 한 명이 잡히면 무더기로 잡힌다고.
<laughs> 메커니즘이 있어요. 마약이 있고요. 향정신성 의약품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향정신성, 그러니까 정신에 영향을 미치는 의약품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향정신성 의약품 중에 분류를 해놔요. 우리 예전에 뭐 우유주사하던 프로포폴?
어, 네.
예, 이런 게 향정신성 의약품이에요. 마취제라든가 이런 거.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이제 대마가 있어요. 그래서 마약, 향정신성 의약품, 그 다음에 대마, 요렇게를 이제 마약류라고 하고, 얘들은 아무나 취급하면 안 될 것 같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마약류 취급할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자격을 부여하고 이런 자격이 없는 사람이 취급하면 그거 자체로 처벌해요. 마약을 만들고 유통시키고 판매하는 것 자체도 되기 때문에 마약을 투약한 사람한테 반드시 너 이거 누구한테 샀냐라고 물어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마약을 판매하는 사람들을 잡고, 그럼 너는 누구랑 마약 투약을 했니?
음.
내지는 너는 누구한테 마약을 줬니?
네.
요렇게 물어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사건에서도 강패라는 사람이 먼저 잡혔고, 그럼 이 사람이 상당히 많은 양의 마약을 만약에 갖고 있었다고 하면 너 이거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있었냐?
네. 그쵸.
이거 누구한테 줬냐?
네.
이런 것들을 물어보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비제이 세야라는 사람이 나왔던 것 같고, 그러면 비제이 세야뿐만 아니라 다른 비제이들 얘기도 이렇게 연달아 나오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언급을 하잖아요. 나 얘랑 같이 했다 아니면 혹은 누구한테 샀다라고 말을 하면 감형을 좀 받나요?
어, 그런 거 어떻게 알았어요?
경험담인가 이거?
<laughs> 약간 이런 게 있어요. 나는 잘못을 했지만 다른 사람 잘못한 것도 내가 수사기관에 얘기를 하면 수사 공적을 쌓았다고 해서 형을 좀 깎아준다.
음.
이런 컨셉이 있어요. 마약이 되게 은밀하게 일어나요. 그러다 보니까 단속하기 되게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선이 이어져 있는 사람이 말을 해줘야 돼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말을 해주는 사람과 안 해주는 사람은 실제로 수사랑 재판에서 달리 취급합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걸리고 나면 내가 누구를 불지?
음. 네.
이런 생각을 <laughs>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수사기관들이 이때 되게 고민해요. 얘가 부는 사람이 진짜가 맞나? 단속된 사람들은 보통 이런 식의 변명들을 합니다. 나 뭐 한 적 없다 라는 얘기를 하거나, 근데 만약에 이제 양성 반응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러면 나 모르게 이 사람이 나한테 준 거다.
몰래 했다?
어, 몰래 나한테 먹이거나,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커피에 타서 줬다.
아, 나 자고 있는데 뭐 했다. 어.
마약을 줘서 받으면 그거 자체로 죄거든요. 서로 물고 물리는 <laughs> 관계가 나타납니다.
진짜 눈치 싸움이네요.
예, 그럼 여기서 인정하는 사람도 있지만 인정하지 않는 사람도 꽤 많거든요.
음.
그러면 이제 수사 단계에서 어떻게 할지 막 고민스러운 부분도 생기고, 그리고 마약 사건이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수사 단계에서 아, 내가 이 마약을 누가 누구 누구한테 산 거고 누구 누구한테 준 거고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해요.
네.
그 다음에 재판 가서 그거 뻥이라고 <laughs> 얘기하는 경우가 또 되게 많아요.
왜요? 뒷돈 받은 건가?
뒷돈 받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마약한 사람들이 말이 또 잘 왔다 갔다 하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근데 너무 골치 아프다. 이게 뭐 증거가 없잖아요, 사실.
맞아요. 근데 사람 말도 증거니까요. 말만 가지고 하진 않고 여러 가지를 막 맞춰봐요. 마약을 그냥 공짜로 주는 경우가 없으니까 돈의 흐름도 좀 살펴보기도 하고, 이 사람이랑 이 사람이랑 주려면 만나거나 뭔가 컨택하는 포인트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음, 그쵸. 맞아. 네. 그쵸.
그런 컨택하는 포인트가 이어지는지도 보고 뭐 이런 것들을 막 하게 돼요.